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요한일서 제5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오늘은 기도에 관한 주제의 말씀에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무엇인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응답하여 주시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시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가 구한 모든 것을 얻은 줄, 얻을 줄이 아니라 이미 얻은 줄을 또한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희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을 줄로 믿으라가 아니라 받은 줄로 믿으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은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니까 이 얻은 줄로 또한 알게 된다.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뜻이죠. 중요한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어떤 형태로든지 반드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받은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아주 아주 응답받는 최고의 비결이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지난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대한 것을 크게 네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구원과 영생을 얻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칭의 구원을 받았다면 말씀과 기도로 성화되어져서 영원한 영생 복락을 누리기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 마지막 날에 우리도 부활하여 주님과 함께 영생을 얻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죠. 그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믿음을 지키기 위한.
또한 두 번째로 데살로니가전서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이 거룩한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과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구하고 또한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하나님 앞에 지혜도 구하고 능력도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죠. 또한 세 번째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있는 것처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항상 기쁨이 넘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겁니다. 재정도 구하고 건강도 구하고 또 하고 있는 모든 일에 형통함도 구하고 항상 기쁨이 넘치기 위하여 기도가 계속 이루어지게 하여 환경과 여건을 더욱더 조성시켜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죠. 범사에 감사가 넘쳐나기 위해서 감사할 조건이 날로 넘쳐나게 하시고 감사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그저 내가 필요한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오로지 그것만 주야장창 기도하는 것은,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정욕으로 구하는, 잘못 구하는 구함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번째로 하나님의 뜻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또한 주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하여, 또한 세상 사람과 구별돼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오직 주의 말씀대로 손해를 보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의 말씀으로 끝까지 구별된 삶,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살기 위하여 기도해야 되고, 그런 삶을 살다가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 이런 어려움을 해결해 주옵소서. 그 잠언에 있는 것처럼 부하기도 마옵시고 가난하기도 마옵소서. 부하면 교만하여 하나님을 떠날까 원망할까 하오며 교만할까 하오며, 가난하면 가난하여 남의 것을 도둑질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지 못할 것 같으니까 하나님 부하기도 마옵시고 가난하기도 마옵소서. 또는 하나님 풍성하고 풍족하게 모든 쓸 것을 채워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선을 행하고 고난받는 주의 말씀을 증거하고 잃어버린 양들을 되찾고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이들을 진리 가운데로 빛 가운데로 인도하며 많은 생명을 구조하기 위하여 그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거죠. 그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여 주십니다. 받은 줄로 얻은 줄을 또한 안다. 받은 줄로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과연 내가 지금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인가? 그것을 항상 면밀히 살펴봐야 됩니다. 그것이 중요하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십니다. 근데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해주세요. 해결도 안 해주시고. 그때는 왜 그러냐? 나의 삶을 돌아봐야 됩니다. 나의 모든 행실이 어떤가? 그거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 막 많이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기도 내용을 보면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 같지도 않아요. 근데 응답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 기도하는 사람의 삶이 바로 악해서 그렇다라는 거죠. 악한 행실이 있어서 그렇다라는 겁니다. 삶이 악한 행실이 있어서 하나님께 손을 펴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영적으로 손에 피가 가득하다. 손에 피가 가득하다는 것은 바로 악한 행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막 간절히 교회의 부흥을 구하고 막 저 영혼을 살리는 전도를 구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것 같은데 응답이 없어요. 그것은 그 사람의 행실이 악한 행실일 때 하나님께 응답이 없다라는 거죠. 자, 이사야 제1장 15절의 말씀부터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하나님께 손을 펼 때에 하나님께서 눈을 가리웁니다. 안 본다는 겁니다. 안 보신다는 것이고 많이 기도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신다는 거죠. 이는 왜 그러냐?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합니다. 그 피가 무엇인가? 16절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하나님 눈앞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그 바로 피가 바로 무엇이냐? 악한 행실이라는 겁니다. 악행을, 악한 행실, 악한 행동, 악행을 버리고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그 악한 행실이 무엇인가? 악행이 무엇인가는 선행이 아니다는 거죠. 악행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정의를 구하라는 얘기는 정의롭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학대받는 자를 도와줘야 되는데 학대받는 자를 무시하고 멸시했다라는 거죠. 고아하고 과부를 신원하고 변호하라는데 고아와 과부를 우습게 여기고 무시하고 거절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런 것이 바로 악한 행실, 악행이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 악행을 하면서, 그런 악한 행실을 하면서 아무리 많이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네 손에 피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응답을 안 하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고 뜻대로 구하는 것 같은데 응답 없는 이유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악행이 있어서 그렇다. 그 악행을 씻어내야 된다. 그게 바로 손에 피가 한 것이다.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3절에 보면요, 악한 행실 중에 다투고 싸우는 정욕이 있습니다. 바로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투고 싸워요. 그런 정욕으로 구하는 것은 잘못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너희가 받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응답을 못 받는 그런 기도는 아버지의 뜻에 안 맞을 때, 또한 아버지의 뜻에 맞는다 할지라도 악한 행실을 씻어내고 회개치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악한 행실을 버려야 됩니다. 씻어내야 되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영광 돌리는 가운데 기도해야 된다라는 그런 뜻이 되죠. 그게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께서는요, 다 듣고 계십니다. 원망하는 말, 악한 말로 원망하는 말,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 다 듣고 계시고 책망하시고 진노하시고 보응하십니다. 민수기 11장 1절에서 2절을 보면 악한 말로 원망을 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진노하셔가지고 막 심판을 불로써 불살라버리는 그런 엄청난 진노를 하셨죠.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니까 응답을 또 들으시고 그 진노를 멈춰 주셨습니다. 악한 말로 원망하는 것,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자기들끼리 얘기해도 다 듣고 계십니다. 진노하신다는 거죠. 민수기 제11장 민수기 제11장 1절에서 2절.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 악한 말로 원망하는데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라는 거죠. 근데 나도 모르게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게 어떤 때 하나님을 내가 악한 말로 원망하고 있는가. 저렇게 악을 행하고 죄를 짓고 저 나쁜 놈들인데 이상하게 잘 되더라. 그러면서 악한 말로, 그러니까 서로 피차에 불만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저 예수님도 안 믿고 악한 자가 있는데 저 인간들은 왜 이렇게 복을 받느냐. 나는 예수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살라고 하는데 나는 이렇게 어렵고 그들은 왜 이렇게 복을 받고 잘 되냐 하고 그런 원망 섞인 말, 불만 불평의 말, 자기 그런 믿음과 그런 걸 흔들리는, 의심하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완악한 말로, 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그거 다 들으세요. 우리가 혼잣말로, 아니 우리 혼자 생각으로 한 것도 다 듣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으로도 혼잣말이라도 서로 간에 그런 불만과 불평의 말, 악한 자가 더 잘 되더라 하는 그런 말을 하면 큰일 납니다. 말라기 제3장, 말라기 제3장 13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그러니까 완악한 말로, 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악한 말로 원망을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시 불로써 완전히 심판하셨는데 지금도 우리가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경우가 많다. 근데 그렇게 대적하는 것도 잘 몰라요. 그러면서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말로써 대적했습니까? 라고 반문하는 겁니다. 14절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명령을 지키고 항상 회개하고 겸손하고 겸비했던 것이 지금 뭔가 유익이 있겠느냐. 지금 내가 어려움이 계속 있는데 그런 말을 하는 것이 바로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15절 그 다음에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이렇게 말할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완악한 말로 대적하는 것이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교회 생활 속에서 성도들 중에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말했을 때가 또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겁니다. 교만한 자가 복되다고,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한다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더라. 이게 바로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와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이런 악한 말을 안 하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된 것이 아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로 응답하실 것이며 터널을 지나가면 밝은 빛일 것이다 하고 소망 중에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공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을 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는 지금 잘 되는 것 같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보응하시기 때문에 속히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 라고 서로 얘기하면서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서로 피차에 말할 때 그것도 들으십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아도 그렇게 평소에 얘기하는 그 대화도 다 듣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외하는 자가 말하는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기념책에 기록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들을 삼음같이 아들같이 하나님께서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는 뜻이죠. 말라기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바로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그렇게 악을 해갖고 그런 말을 함부로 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어떻게 말했겠어요? 그들을 보고 그런 말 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시다. 악한 자가 잘 되는 것 같지만 반드시 속히 멸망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명령을 지키는 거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소망과 어디 반대되는 얘기를 했겠죠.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 10명은 부정적인 말을 했을 때 여호수아 갈렙 2명만은 아니다. 그들은 우리 밥이다. 긍정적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말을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10명의 말을 듣고 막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고 여호수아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할 때 그것도 들으신다는 거죠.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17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악인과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끼는 사람들이 된다는 겁니다. 악인과 의인이 어떻게 갈라지느냐? 악한 말로 원망하는 자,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말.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평소에 대화하는 그 대화를 다 듣고 계신다는 거죠. 그 평소에 대화하는 것도 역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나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대화할 때, 평소에 우리의 혼자 있을 때, 우리의 항상 생각 속에 항상 아버지의 뜻대로 생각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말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대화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기도할 때 보면 그냥 무릎 꿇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만 기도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서로가 대화할 때, 혼잣말을 중얼거릴 때, 또 혼자 생각할 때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혼잣말과 서로 간에 대화하는 그런 것도 어떻게 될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할 때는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은데 예배 끝나고 기도 끝나고 나와서는 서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 예? 자꾸 막, 아, 이거 뭐 이렇게 내가 기도해봤는데 응답이 없더라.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계신 거야 안 계신 거야 뭐 그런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경외하는 자들은 반대로 얘기한다는 거예요. 우리끼리 얘기해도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신다. 기도를 들으시고 대화도 듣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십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마태복음 6장 6절에 골방에서 은밀하게 기도하라. 그런 은밀한 중에 다 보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고 하셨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말.
혼잣말이나 혼자 생각도 다 듣고 계신다는 거죠. 예레미야 33장 3절에 부르짖으라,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응답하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부르짖어 기도하는 때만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혼잣말로 기도할 때도 그 애굽에서 <clears throat> 고통 중에 신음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과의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했던 것을 기억하시고 애굽에서 건져주신 겁니다. 출애굽기 6장 5절에서 8절에 보면 애굽에서 고통 중에 신음소리를 들으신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힘도 없을 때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신음소리만 내더라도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거죠. 역대하 7장 12절에서 14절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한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성전에서 기도할 때 응답하여 달라고 기도를 했죠. 그때 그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약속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역대하 7장 12절 14절인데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응답해 달라고. 거기 직접 못 오더라도 다니엘과 이스라엘 민족이 <clears throat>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할 때 다니엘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를 했거든요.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서 봉헌 드리오니 이 성전에 오지 못할 상황이 있을지라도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해 달라고 솔로몬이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다니엘의 그 기도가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 창문을 향하여 하는 기도에 응답하셨다라는 거죠. 놀라운 역사로. 시편 116편 1절에서 4절에 보면 우리들의 음성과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음성과 간구를 들으시죠. 시편 제116편 <clears throat> 시편 제116편 1절에서 4절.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음성과 우리들의 기도에 바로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평생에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음성을, 간구를 들으시는 아버지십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 시편 61편 1절에 4절에 보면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시편 기자는 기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성과 간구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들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시편 제65편 2절에서 5절 보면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내가 죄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회개할 수 있는 것은 기도를 들으시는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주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1장 41절에 42절에 보면 항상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항상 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했다. 예수님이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말씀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기도를 제일 많이 하셨어요. 새벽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고 밤에 또 밤늦은 시간까지 밤새도록 기도하셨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고 히브리서에 보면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하시고 경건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배우셨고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신 하나님 예수님, 그런 모든 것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시기 때문에 항상 예수님의 기도에 들어주시고 역사하셨다는 거죠. 그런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가 바로 요한복음 11장에 나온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들어주십니다. 응답하여 주신다는 거죠. 히스기야 왕이 이스라엘 왕인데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죽을 것이니까 주변을 정리해라. 사형 선고를 내렸을 때 히스기야 왕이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눈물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십니다. 들으시고 보십니다. 그래서 응답하셔서 15년간 생명이 연장됐죠. 열왕기하 20장 5절에 6절의 말씀이 그렇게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 우리가 눈물 흘리며 간구하는 그런 모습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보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보시고 응답하여 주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는 것인지를 항상 면밀히 살펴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우리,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